대장용종의 종류 그리고 각각의 특징 설명해 주세요.
대장용종의 분류는 크게 조직학적 분류와 형태학적 분류가 있습니다. 우선 조직학적 분류를 보게 되면 종양성 용종과 비종양성 용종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종양성 용종은 흔히 선종을 말하게 됩니다. 종양성 용종은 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용종을 얘기하고, 그 종류로는 선종성 용종, 톱니 모양 선종 등을 말합니다. 선종은 정상 상피와는 구조와 모양이 다른 이 형성된 상피로 덮여있는 용종을 뜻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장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암성 병변입니다. 전체 대장 용종의 60에서 70%를 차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1000개의 용종이 발견되는 용종 증후군이라는 게 있다더라고요. 이건 어떤 걸까요?
네, 용종 증후군은 가족성 선종 용종증, 포이츠 제거 증후군 등과 같이 대개 상염색체 우성으로 유전되는 용종성 질환입니다. 대부분 젊은 나이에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장암 발병 확률이 좀 낮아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발견되는 용종을 제거하게 된다면 대장암을 70에서 90%, 사망률은 50% 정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육식이 대장 용종을 발생시킨 이유.
육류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 고기에 포함되어 있는 다량의 동물성 지방이 체내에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로 전환이 되게 되고 아주 작은 혈관부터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간에서 담즙산 생성 및 담즙 분비량이 증가하게 되어 육식으로 인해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더욱 악화시켜 장 점막 및 장 상피의 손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장내 미생물의 해독 기능은 떨어지고 독성대사 산물로 인해 더욱 손상은 가중되게 되는데요. 이런 염증성 변화로 장 상피에서 대장 용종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실제로 이런 육식 위주의 식습관이 대장 용종을 비롯해서 대장 관련 질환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대장 용종의 경우 20% 정도의 유전적 요인과 80% 정도의 식생활을 포함한 생활습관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80% 정도는 식습관과 관련이 있지만 유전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건데요. 특히 이 대장 관련 질환은 가족력이 있다고 하던데 대장 용종도 그럴까요?
네, 대부분의 대장암은 산발성 대장암으로 유전적 요인이 관여하지 않지만 전체 대장암의 약 15에서 30%는 유전적 요인에 의해 대장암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이 중 약 10에서 25%는 원인 유전자가 명확하지 않지만 가족력 등 유전적 경향을 보이는 가족성 대장암에 해당하고, 나머지 2에서 5%는 원인 유전자가 알려져 있는 유전성 대장암에 해당하게 됩니다. 유전성 대장암은 크게 유전성 비용종증 대장암과 유전성 용종증후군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유전성 비용종증 대장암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 중에서 우연하게 발견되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때로는 증상이 먼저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대장 용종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어떤 게 있을까요?
대장 용종은 대부분 증상을 유발하진 않지만 1cm 이상의 큰 용종은 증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1cm 이상의 큰 용종의 경우 궤양에 의해 출혈을 유발하거나 주변 장의 연동 운동에 의해 장 중첩증을 유발하거나 병변이 커질 경우 내강의 폐쇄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장 용종은 대부분 증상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1cm 이하의 용종은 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증상만으로 대장 용종의 유무를 판단하기 좀 쉽지는 않다. 그럼 전문적인 검사를 통한 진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대장 용종은 대장 내시경으로만 발견할 수 있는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은데요. 분변 잠혈 검사, CT, 대장 조영술, S상 결장경 등의 검사 방법으로도 발견할 수 있지만 대장 내시경을 이용해 용종을 발견했을 때 조직 검사나 절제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얻을 수 있고 발견과 동시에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더 검사하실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주변에 보면 사실 이 대장 내시경 검사를 좀 꺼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 좀 힘겨운 준비 과정 때문이겠죠?
네, 검사를 꺼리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대장 내시경 전 복용하는 전처치 약물, 즉 장을 청소하는 과정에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약물 복용 과정에서 구토나 복통, 어지럼증이 발생하여 약물 복용을 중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분들은 환자의 의지로 검사를 하게 되더라도 잔변으로 인해 내시경 검사가 원활하지 않고 일부 장을 관찰할 수 없는 다시 검사가 필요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4리터 이상 되는 큰 통에 약을 용해시켜 복용했지만 최근에는 1에서 2리터 정도로 그 양이 많이 줄었고 복용 방법도 분할요법을 통해 시간차를 두고 복용하는 방법이 많이 알려져 과거에 비해서는 복용 순응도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현재는 많은 양의 물을 먹는 물약 대신 알약으로 된 정결제가 나와 있으며 검사 전날과 검사 당일 두 번에 걸쳐서 장을 비우는 과정 대신 검사 당일에 한 번만 복용하는 장 정결제가 있어 예전에 비해 대장내시경 전에 약 복용이 힘들었던 것이 많이 줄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더 좋은 약제가 개발되면 불편함은 더욱 줄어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러니까 불편하다고 약을 제대로 복용하지 않으면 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고 또 검사 결과의 정확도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꼭 정확한 방법으로 약을 복용한 후에 대장 내시경 검사 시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얘기가 나온 김에 대장 내시경 검사 시에 주의해야 할 사항 좀 짚어주세요.
검사 전 주의할 사항으로는 대장내시경 검사 전에 최소 3일 정도는 씨 있는 과일, 현미 등 소화되지 않는 잡곡, 섬유질이 많은 채소 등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검사 전에 대장 장정결제 복용하는 데 있어서 깨끗이 비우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장정결만큼 중요한 것이 피해야 하는 약제들이 있는데요. 아스피린을 포함한 혈전용해제, 항응고제 등을 복용하는 경우 일주일 정도 약을 중단하는 것이 필요하겠으며, 혈압약의 경우에는 당일 복용하여 혈압이 높은 상태에서 검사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당뇨약 복용하는 환자분들은 당일 복용하거나 또는 인슐린 주사를 맞는 것은 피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대장 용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제 제거 방법도 알아봐야겠죠. 어떻게 제거할 수 있을까요?
대장 용종을 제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저온 생검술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저온 생검술이란 것은 생검 겸자라고 하는 겸자를 집어넣어서 용종을 잡아서 제거하고 이를 제거하는 방법인데, 주로 5mm 이하의 작은 용종 제거에 사용하게 됩니다. 또 용종 절제술은 올가미를 이용해서 용종의 기저부를 조인 후 고주파 전류를 통해 절제하는 방법으로 크기가 5mm 이상인 용종, 특히 유경성 용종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용종이 그보다 많이 클 경우에는 이렇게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건가요?
네, 내시경적 점막 절제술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용종의 크기가 5mm 이상인 무경성 용종 또는 2cm가 넘는 큰 용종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방법으로는 용종이 있는 병변 주위에 점막 하층에 생리식염수를 주입해서 병변을 부풀린 이후에 올가미를 씌워 병변 주위에 정상 점막까지 포함하여 절제하는 방법입니다. 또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은 2cm 이상의 선종 및 육안상 조기 대장암이 의심되는 병변의 절제에 사용됩니다. 대장 내시경 술기 중 가장 진보된 것으로 점막 하층에 생리식염수를 주입한 이후에 특수한 칼을 이용하여 점막을 절제하고 점막 하층을 분리하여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내시경적인 그런 절제술 말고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을까요?
네, 절제한 표본의 조직검사에서 대장암 전이의 위험인자가 있는 경우에는 내시경적 점막 절제술이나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로 절제가 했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외과적 절제가 필요하겠습니다.
정말 여러 방법을 통해 제거할 수가 있는데요. 대장용종을 제거한 후에 그 부위나 또 다른 부위에 다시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대장 용종을 제거한 후에 같은 부위 또는 다른 부위의 용종이 다시 생길 수 있는데요. 따라서 국소 재발과 또는 새로 발생하는 대장 종양성 병변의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용종 절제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반드시 경과 관찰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느 정도 주기로 좀 검사를 받아서 이 경과 관찰을 하는 게 좋을까요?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는 시기는 제거된 용종의 종류와 개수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자격을 갖춘 내시경 의사가 양호한 장 정결 상태에서 검사를 시행하였을 때 고위험군 용종에 해당되지 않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추적 내시경 검사를 용종 절제 후 5년 시점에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종의 크기가 1cm 이상이거나 3개 이상의 다발성 선종인 경우 또는 고도 이형성을 동반한 선종, 그리고 1cm 이상의 무경성 톱니 모양 선종, 그리고 융모성 선종 등 고위험군의 경우에는 3년 후에 추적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대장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암이 발생하는 원인 중 하나는 생활습관, 특히 식습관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깊습니다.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백미 대신 현미나 잡곡밥 먹기, 채소와 과일, 해조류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다량의 수분을 섭취하며 칼슘, 비타민 B, C, D의 보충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육류와 자극적인 음식의 섭취는 조절하는 것이 좋겠고, 정상 체중을 가진 사람보다 비만인 사람의 대장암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평소의 식생활과 더불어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로 정기검진을 받는 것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네.
더 건강한 내일. KUKI 건강 TV.